하나님 말씀은요, 에베소서입니다. 오 장 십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에서 빛 가운데 행하는 그런 삶의 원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이 네 번째 그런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 빛 가운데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이 세상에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빛으로 살 형편이 되지 못하니까 마음의 갈등과 고민과 죄의식 속에서 그렇게 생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요, 이 빛 가운데서 살아야 하는데 성경에서 세 가지의 명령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칠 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하죠. 그들과 함께 참여하지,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둘째는 팔 절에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셋째는 십일 절에 보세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명령에서 성경은 어두운 사람들, 즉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말고 파트너가 되거나 그들과 함께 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본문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팔 절에 너희가, 너희는 전에는, 전에는 어둠이었다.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었다. 이제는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빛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의하면 우리는 본래 어두움의 자녀였다라고 가르치죠. 그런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빛이 되었습니까? 빛이 있으라라고 선포하셨던 그 말씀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던 것입니다. 이 빛. 그래서 예수님 안에 사랑이 있고 예수님 안에 빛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예수님은 너희, 너희가 예수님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셨으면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빛, 이 빛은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감추어져 있었죠. 감추어져 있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바로 곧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우리들은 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새로운 생명이 우리 인간에게 들어오니까 우리 사람들이 옛사람의 어두움에 있었던 우리가 밝히 보여졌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생기가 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생명의 빛이 태양처럼 그 영혼에 환하게 비추어 주니까 이 세상의 어두움의 모든 것들이 변하여 양지가 되듯이 그 영혼 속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심지어 우리 교회에 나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 마음은 어떠냐? 저 세상 사람들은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졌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했습니다. 생명에서 떠나 있다. 그러니까 이것을 로마서에서 이렇게 또 가르치고 있죠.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 이 세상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완전히 분리되어졌기 때문에 그 영혼의 생명의 고갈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좋은 자가용을 타고 좋은 음식을 먹고 입고 누리고 있지만은 그 영혼은 권태롭고 허탈하고 방황하고 사막의 모래알이 이렇게 저렇게 흩어지며 바람에 따라서 날리는 것처럼 갈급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밖에 예수님 없는 그런 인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특권이 주어졌지요. 그래서 특권이 주어졌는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속에 생명에서 사, 아, 생명, 생명을, 생명이 있기에 사망은 우리에게 물러갔고 생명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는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이 그 속에 있어서 생명에 이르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어둠의 빛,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이제 빛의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했어요. 자, 이것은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빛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게 되면 빛의 열매가 나타난다. 빛의 열매는 뭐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사람은 성도들의 본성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생명 안에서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들, 그러니까 죄에서 생명으로 빛으로 전환된 사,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지요. 자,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받느냐, 받지 않느냐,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되어졌느냐, 오늘 그것은 모두가 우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나면 완전하게 믿음의, 믿음을 활용하게 되어 있죠. 믿음을 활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자기 것으로 언제나 삼게 되죠. 자, 이것이 빛의 열매를 맺는 그런 열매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것은 밥을 입에 대어 주어도 입을 열지 않으면 어떨까요? 예, 입을 열지 않으면 그 밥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 못합니다. 아무런 소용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서 달리게 해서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이 사랑을 깨닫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하게 되어지면 그 속에 생명이 들어왔는데 이 생명은 자꾸만 자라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으로, 마음으로 받아서 양식을 삼게 되면 이 생명이 점점 점점 자라게 되겠죠. 예, 자랍니다. 이 생명의 양식을 먹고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어두움의 일들이 벗어지는 것이죠. 이 생명이 자꾸만 자라나면 빛의 자녀들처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자꾸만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열매가 맺게 되면 질병도 떠나가 버립니다. 어, 지금까지 누리지 못하는 생명의 역사 풍성하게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그 다음에 십 절 보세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자, 이 말씀은요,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는 것이 뭘까? 그것은 바로 오늘 기록한 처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하다. 자, 이러한 성품을 내가 그대로 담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느냐가 결코 아니죠. 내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이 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이 되느냐. 내가 하는 것보다 무엇이 되느냐. 자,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면 어떻고 적게 하면 어떻습니까? 주신 대로 사는 것이 제일이죠. 그래, 할 수, 할 수 없는 일을 억지로 한번 해보세요. 억지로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뻐하지도 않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섬기라 그랬는데 내 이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막 내가 선교사로 가야 되는데 이런 마음에 그런 자꾸만 어두움이, 자꾸만 이런 갈등이 생긴다면 우리가 똑같이 그 사람들과 같이 되기를, 되기를 하나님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주위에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세상 밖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 사람에게 전도하면 그 사람이 선교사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는 것을 내가 하려면 너무나 힘이 되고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다다르는 모든 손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이 빛을 행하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성도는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되면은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존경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 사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도 여러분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자, 뭡니까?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이 뭡니까? 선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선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사람. 그러니까 이 선한 사람은 이 빛이 결코 숨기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의 선함이 나타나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사람에게는 분명하고 숨길 수 없듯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도 기뻐함을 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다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책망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리 바르고 정직한 사람이 직장에, 직장이 이렇게 사람이라고 직장이 악하면 어떨까요? 직장에, 직장이 막, 어, 악한데 나는 뭐 이렇게 정직한 사람인데 그 직장이 악하면은 자연히 악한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죠. 위에서 이렇게 하라고 그러고 명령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사회가 악하면 큰 파도에 어쩔 수 없이 휩쓸리게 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몹시 고통을 느끼면서도 현실 때문에, 환경 때문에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일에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누가 보아도 악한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입니다. 엄밀하게 나쁜, 나쁘, 나쁘다는 것입니다. 엄밀하게 하는 그런 일들. 그래서 겉으로 보면은 다 애국자 같고 성자 같고 영웅인데 가까이에서 딱 들여다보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은 하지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기 때문에 그것을 해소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자기는 그렇지 않는 것처럼 착하고 위로받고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말하죠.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 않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 안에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드러, 드러난 그런 제약, 드러난 제약은 자연히 어떤 방법으로도 우리 삶에서 주변에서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숨겨지는 것입니다.
자, 숨겨진 죄가 어떻습니까? 그 죄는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숨겨진 죄는 자꾸만 자란다는 것입니다. 점점 점점 자란다. 일단 드러나면은 아프고 힘들고 해결책을 찾기를 노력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오늘 숨겨지면은 그 죄는 자라나지만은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책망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심할 일이 있습니다. 먼저 뭡니까? 드러내는 것이 중요하지만은 예, 반드시 관용과 용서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부를 칼로서 이렇게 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짠 다음에 나쁜 것을 안에서 싹 도려내는 것, 그리고 다 도려내고 난 다음에 다시 삼해 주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사회는 치료하는 사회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오늘 우리 교회는 치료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죄하지 말고 함께 모두가 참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자신이 빛으로 살 수 있고 이 사회가 밝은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교회가 문제가 되는 것이 오늘날 뭡니까? 자기는 고치지 않고 다른 사람들만 자꾸만 고치려고 합니다. 자기 안 고치고 다른 사람 하는 것만 자꾸만 너 잘못했다, 얘 잘못했다 지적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으로부터, 우리 가정으로부터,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우리 직업 안에서부터 이 빛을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자기 것을 다 고치고, 어, 고치고 있으면 세상은 어떻습니까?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빛으로 완전히 그냥 새로운 환경에 적응되어지면 사회는 밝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가 다 밝아져요. 그런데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을 자꾸만 꾸짖게 되고 간섭하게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싸움이 막 벌어집니다. 나는 의로운 것 같은데 그 사람은 의롭지 않다고 하면서 우리에게 막 싸움이 막, 어, 성도에게 싸움이 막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말씀은 나에게 먼저 적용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빛된 사회를 우리는 맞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다른 교회 욕할 이유가 전혀 없지 않습니까? 다른 교회에 어떻게 생활하고 다른 교회가 어떻게 세우시든지 그건 문제가 아니고 오늘 우리 교회가 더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가 먼저 생각하라. 내 자신부터 먼저 생각하고 내 가정부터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웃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보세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 부분 원어 성경을 보면은 자, 시로 되어 있습니다. 시로. 그러니까 찬송가의 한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른 번역에 의하면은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빛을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빛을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메시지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 성도로서 빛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빛이기에 우리는 빛된 자녀가 자녀로서 그렇게 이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선하고 싶고 의롭고 진실한 빛의 열매를 맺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우리가 질문했을 때 성경에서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 예수님은 빛이시고 우리에게는 빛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을 주신다라고, 빛을 주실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는 빛의 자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아야 될까요? 언제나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라라고 그렇게 강구하고 있죠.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이 재림을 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공중에 우리들을 위하여 저 공중에 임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죽은 자들이 무덤을 깨고 먼저 부활하고, 그리고 살아남은 우리들도 그냥 빛의 자녀로서 홀연히 변화하여 영광 중에 예수님과 함께 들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걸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면 그 빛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비추기 시작할 것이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여러분들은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 열매를 날마다 맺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그 빛의 힘을, 힘에 의하여 우리의 삶의 어두움은 물러가고 우리의 영혼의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스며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듯이, 잠에서 우리가 깨어나듯이 어두움에서 일어나게 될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하시는 이 말씀 우리는 배웠습니다. 빛의 자녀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 가르쳐주면서 어두움에 있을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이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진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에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수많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어두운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빛의 자녀들처럼 착함과 의로움과 그리고 진실함에 우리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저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빛의 영광을 저들에게 비추어 주셔서 어둠의 벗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